안녕하세요. 여기는 기발한 상상력입니다. 저하고 엄마가 서현에 갔는데 마카롱집을 발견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둘러보려고요. 버블티도 몇 개 사고요. 우와, 마카롱 종류가 되게 많다. 초코, 민트, 주황색, 바닐라, 그리고 초록색은 뭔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색깔이 많은 것도 있는데 토리아는 좀 작은 것 같고. 와, 와, 그래도 오늘 <laughs> 너무 단 거 너무 많이 먹어서 마카롱은 살 수 없을 것 같고. 우와, 버블티 종류가 되게 많다. 한번 들어가 볼까? 우와, 버블티 종류가 되게 많다. 버블티, 버블 라떼, 버블 에이드하고 티, 그리고 버블 스무디, 커피 하고 토핑 추가까지 있네. 음. 이거 마카롱이 되게 많은데 마카롱 집에 이렇게 버블티가 많은 거는 처음 봤어요. 왜냐하면 원래는 좀 마카롱 집에는 버블티가 몇 개 없는데 여기에는 엄청 많다요. 아니 원래는 몇 두 개 정도인데 두 개, 세 개 정도인데. 우와, 인테리어는 좀 작은 것 같은데 진열대를 손으로 해서 좀 공간을 줄인 것 같은데. 아, 여기가 와이블랙 버블티 하고 마카롱을 팔구나. 아, 그래서 버블티가 많구나. 그런데 되게 장식을 잘 해놨다. 원래 우리 동네에 있었던 버블, 거기 우리 동네에 있었던 마카롱 집에는 별로 별로 장식을 잘 안 해놔서 눈에 잘 안 띄었는데. 음. 여기가 서현의 뒤, 여기 서현의 그 옆에 길인데도 장사가 되게 잘 되겠다. 이게 마카롱이 엄마는 싼 편이라고 말했거든요. 음, 뚱 마카롱이 천육백, 천육백구십 몇 년인데? 우와! 버블티 나왔다. 우와, 맛있게 생겼다. 우와, 난 초코 버블티를 했는데. 맛있겠다. 음. 초코 버블티가 그 저 하얀 빛이 있는 게 초코 버블티래요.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나는 어두운 건 줄 알았는데 이거. 음. 우와, 되게 맛있을 것 같다. 그럼 이제 가봐야 되겠다. 구독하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